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과 끝까지 구본경 클래스의 구본경입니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지금 저희 브랜드가 리콜도 많이 걸려 있고 이렇다 보니까 영상을 많이 저희가 올리지 못했는데요. 이제부터 이제 영상을 다시 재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 이유는 지금 뭐 많은 차들이 지금 리콜이 걸려 있는 상태여서 출고가 지금 조금 안 된 지 오래됐어요. 네, 그리고 잘 팔리던 뭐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는 이제 25년식도 끝났고 그렇기 때문에 올릴 영상이 없었었는데 앞에 보이시는 오늘의 주인공인 이 영상의 차량, 네, 포드 머스탱입니다. 네, 앞에 보이시는 차량은 2025년식 포드 머스탱 5.0 GT 컨버터블 모델입니다. 네, 머스탱은 총 두 가지 트림으로 좀 세부적으로는 네 가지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앞에 보이시는 방금 설명드린 5.0 GT 모델의 컨버터블이고요. 그다음에 이건 출고 대기 중인 2.3 쿠페 모델입니다. 네, 해서 총 세부 트림으로 가면 네 가지, 2.3 쿠페 컨버터블, 그 다음에 5.0 GT 컨버터블 이렇게 판매 중에 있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이 머스탱 같은 경우도 저희가 잠시 판매 정지가 되었다가 이제 막 풀려서 이제 막 출고를 하고 있는 시기죠. 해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머스탱 카페나 뭐 블로그나 유튜브나 지금 이제 머스탱 출고기가 이제 계속 올라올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오래 기다려 주셨던 고객님들을 위해서 이제 회사에서도 정말 좋은 혜택으로 차량 출고를 도와주고 있고요. 또 저 또한 좋은 혜택으로 고객님들에게 기다려 주신 만큼 이렇게 보답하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네, 앞에 보이시는 차량은 이제 머스탱의 어떻게 보면 시그니처 색상이죠. 네, 블랙 색상의 머스탱 컨버터블 모델입니다. 네, 컨버터블 같은 경우는 이렇게 soft top으로 이렇게 문을 뚜껑을 열거나 닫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모델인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머스탱 중에서도 최고 트림인 5.0 GT 모델입니다. 네, 5000cc 배기량을 가지고 있는 머스탱 차량인데요. 머스탱에는 작업이 뭐 익스플로러처럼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출고를 앞두고 이 머스탱에 어떠한 작업이 들어갔는지 한번 살펴보고 그렇게 차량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차량 출고는 이제 내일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다 제가 당직 근무 중인데 이제 시간이 잠깐 나서 이렇게 출고 영상을 미리 남겨보려고 합니다. 네, 모든 작업 다 마쳤습니다. 네, 외관으로 보면 일단 유리막 코팅 다 완료했고요. 그 다음에 썬팅, 네, 앞 1열, 그 다음에 2열, 그 다음에 뒤에 후면까지 이렇게 네, 썬팅이 완료된 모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객님께서는 이 작업을 되게 중요시 여기셨어요. 어떤 작업이냐? 지금 저희 머스탱 같은 경우는 시동을 차에 타서 시동을 걸었을 때만 이 사이드 미러가 이렇게 열리게 돼요. 네, 그렇게 되면은 저희 이 머스탱에 있는 여기 하단에 보시면 저희 요 램프에서 저희 머스탱 마크 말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냥 문을 열게, 이 작업을 안 하고 문을 열게 되면 이 접혀 있는 상태에서 puddle 램프가 싸지기 때문에 이렇게 말이 조금 잘려서 나와요. 네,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께서는 락폴딩 작업을 요청해 주셨는데요. 이 락폴딩 작업이 뭐냐? 그냥 문을 열었을 때 네, 이렇게 펴지게끔 해서 여기 나오는 보이시나요? 좀 잘 안 보이실 수도 있겠다. 네, 여기 보이시는 요 포드 마크가 그대로 어두웠을 때 여기 땅으로 떨어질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머스탱 같은 경우는 고객님들이 거의 필수적으로 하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머스탱 같은 경우는 이 사이드 미러가 되게 폭이 좁습니다. 네, 이렇게만 봐도 되게 좁은데 이 유리를 이제 광각 미러로 바꿈으로써 고객님들이 조금 사각지대나 이런 데를 조금 더 잘 보실 수 있게 네, 그렇게 바꾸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광각 미러 작업도 들어갔습니다. 광각 미러는 저희 브랜드 차량을 알아보시는 고객님들이라면 전부 다 아실 만큼 유명한 작업이죠. 뭐 머스탱에도 들어가고 뭐 에비에이터, 뭐 내비게이터, 뭐 에비에이터, 뭐 익스페디션 다 이렇게 들어가는 작업입니다. 근데 고객님들이 순정 상태가 좋다고 하시면 굳이 뭐 작업을 안 해도 되시는 건데요. 뭐 고객님들께서 조금 나는 미러가 불편하다라고 하시면 꼭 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실내에도 한번 보시면 네, 고객님께서는 이제 레드 시트로 선택해 주셨습니다. 네, 머스탱에는 이제 뭐 블랙, 그레이, 그 다음에 레드 시트 이렇게 이제 세 가지가 있죠. 그 중에 이제 레드 시트인데요. 통상적으로 머스탱 하면 레드 시트가 조금 잘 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고객님께서는 이렇게 레드 시트로 완료해 주셨고, 제가 뭐 매트부터 이렇게 이제 다 설치가 완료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블랙박스 같은 경우도 이제 장착이 됐고요. 요 선은 이제 하이패스가 들어갈 자리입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도 이렇게 네, 후방 카메라를 장착했는데요. 컨버터블 같은 경우는 Soft top이 이렇게 열리기 때문에 따로 후방 카메라는 거치대를 장착을 해주셔야지만 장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모든 작업 완료했고요. 그 다음에 뭐 생활보호 PPF, 그 다음에 광각 미러, 그 다음에 락 폴딩 이렇게 작업 도와드렸고요. 그 다음에 좋은 혜택으로 네, 이렇게 판매를 도와드렸는데 자세한 사항은 제가 이렇게 영상에는 담지 못해요. 왜냐하면 저만의 이제 서비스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사항은 연락 주시면은 제가 한번 친절하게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머스탱이 막 이제 판매가 재기가 되면서 많은 고객님들이 연락을 주시고 계세요. 네, 뭐 문의도 많고 계약도 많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아시다시피 저희가 이제 26년식 네, 들어오게 되면 차량 가격이 오르는 건 이제 전부 다 아시게 될 겁니다. 아시게 됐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남아있는 25년식 잔여 재고를 지금 구매하시는 게 정말 좋은 혜택으로 차량 구매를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혜택은 요번 달 1월 지금 며칠 안 남았지만 1월에서 이제 2월 넘어가면 조금 변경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둘러서 연락을 주시고요. 그 다음에 남아있는 잔여 색상은 되게 소량입니다. 네, 2.3 같은 경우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5.0 같은 경우도 이제 쿠페랑 컨버터블이랑 이렇게 색상이 조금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재고가 많이 남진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락을 주셔서 뭐 차량 색상이나 그 다음에 뭐 상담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편하게 왼쪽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그리고 상담 이후에 뭐 계약 출고까지 제가 완벽하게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일단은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고객님 오시면 제가 잘 인도 도와드리고 차량 출고 잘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네, 지금까지 포드링컨과 끝까지 구본경 클래스의 구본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